어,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요?
천왕봉.
갔다가 대피소 주무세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려는지.
아니, 그러니까 예약을 안 하셨어? 저는 저 장투목에 자는데.
예.
어, 자주 오시죠?
자주 안 옵니다.
처음이에요?
아니, 처음은 아니죠.
그, 한 번씩 그래도 체력이 되시죠?
예, 뭐, 힘들게 옵니다. 힘들게.
<laughs> 힘들게.
억지로 옵니다.
우리 사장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실시 안 합니다.
칠십일.
예.
좀 전에 칠십육 되는 할머니 인터뷰 했는데, 또 요 팔십, 하여튼 칠십, 팔십 되시, 팔십이, 셋 되시는 분도 이렇게 오시는 분이 있어, 매주.
예. 예.
어디, 어디 사세요?
부산.
부산에서 그러면 왔다가 내려가서 또 부산까지 어떻게 가셔?
아니, 시간 얼마 안 되는데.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차 가지고 오셨어요?
차 없어요.
차 없어요?
예.
아, 버스?
예.
아이고야. <laughs> 올 때도 버스.
예.
아이고야. 빨리 갔다 오세요.
예.
어. 아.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지리산 등산은, 아, 비가 오르락 내리락 하네. 아, 뭐 또 먹어야, 아유. 저 우리 회사 그 식당 파리 바게트에서 내가 이번에도 맛있을라나? 파리 바게트 <laughs> 이겁니다. 이게 되게 맛있는 건데 저번에 설악산에서도 먹고, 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딱 붙여놨나? 이거 <laughs> 아이고, 이거, 아하, 이게 뭐라, 이름이 뭐야 이게? 오, <laughs> 맛있다.
아, 그, 이렇게 찍어놔야 돼, 유튜브로. 칠십 하나면은 내보다 열한 살 많은데, 아, 하면 십일 년 후에 <laughs> 다람쥐가 왔는데 쟤들이 빵을 줄까 안 줄까 이제 눈치를 보고 있어. 아, 맛있다. 위에는, 아유, 상당히 구름이 아직 많네. <clears throat> 아, 이, 이, 이런 걸 또 사, 이, 그런, 이 효과 있네. 괜찮네. 어? 빵으로 그냥 떼어도 되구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즐길 수 있지? 인생을 일단 주말에는 무조건 등산을 해. 그리고 주중에 빨간 날 있으면은 울릉도로 가든 제주도로 가든 뭐 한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이렇게 그렇게 즐겨. 울릉도, 제주도는 차를 가져갈 수 있는데 울릉도 차를 못 가져가잖아. 가서 가나?
오늘도 차 가져가면 차박하면 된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위에 구름 좀 그쳤어요?
네?
위에 구름, 구름
거쳤다 다시 이렇게 하다가 그러네요.
했다가. <laughs> 어? 물을 세 개나 먹었다? 어? 네 개째네. 맛있다. 배가 고파서 그러나? 오늘은 그냥 빵으로 때우네. 저녁은 된장국에 먹을게요. 밥을. 근데 지금 뭐 이렇게 먹, 먹어서 밥이 들어가겠나? 아, 지리산에서 먹는, 지리산에서 먹는 파리바게뜨 빵. <laughs> 맛은 있는데 얘들이 비싸다. 어? 비싸서 이거 사 먹겠어? <laughs> 뭘 이것저것 넣어놓고는 돈을 비싸게 받네.
제주도 갈 때 이거, 이거 사야 되겠다. 어? 제주도 한라산 가서 이거 먹어야 되겠다. 다 먹었다.
어휴. 여름에는 물을 네 개 가지고 안 되겠다. 이 리터 가지고. 오 리터? 오 리터, 오, 오 리터는 있어야 되겠다. 오 리터? 있다. 삼 리터. 비가 올란지 모르니까. 아휴. 안녕하세요.
야,
혼자 왔어요?
네, 네.
혼자서? 어디, 출발 어디서 했어요?
백무동에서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내려오셨어?
아, 중산리로 내려가려고요.
저, 그 차를 백무동에 세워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버스 타고 왔습니다.
아, 여기 내려가서 또 버스, 타- 버스가 있어요?
진주로 가는 거 타고 가려고요.
그, 그 차 시간 잘 알아요?
예, 차 시간 알고 왔죠.
오, 야, 나는 그, 그거, 그거, 전에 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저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특수 유리 만들어요.
아,
그래서 주말에 유튜브를 찍, 찍어서 지금도 찍고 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저 나를 기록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뭐 주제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내 사는 이야기 그걸 해가지고 구독자가 천 명이 돼야 라이브를 해요.
네, 네. 아,
저 천왕봉 꼭대기에서 실시간 라이브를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거 천 명하고 사천 시간 되기 전에는 라이브를 못 해.
예. 아,
그래가지고 이게 꼭 그냥 뭐 해서 음, 그 실시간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그죠?
네.
그 지금 어 나는 이제 저 천왕 뭐야 장터봉에서 자는데 쭉 찍고 내일까지 이제 쭉 찍고 자 가려고.
아, 네. 아, 지금 올라가시는 길이에요, 그러면?
이게 주말을 그렇게 이제 최대한 즐기려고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빨리 올라가서 빨리 내려갈 필요도 없고, 쉬엄쉬엄 올라가서 쉬엄쉬엄 찍고, 쉬엄쉬엄 가서 장터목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올라와서 일출 찍고, 그, 저 주말을 잘 보내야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거든.
그쵸. <laughs> 네. 보고, 아, 그쵸.
우리 선생님은 무슨 일 해요?
해군 장교입니다.
해군 장교?
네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
마흔두 살이에요.
마흔두 살.
네.
아, 해군 장, 뭐, 저, 뭐라 그러나, 소위, 중위, 대위, 소령?
지금 소령, 소령입니다.
소령?
네.
아, 그러면 저 해군 사관학교 나왔어요?
아닙니다. 일반 학교 나와서 학사장교입니다.
어, 학사장교?
네.
하, 아, 그 알오티씨가 이제 해군도 있네.
네, 아, 알오티씨는 아니고 이제 오씨에스라고 학사, 그러니까 학사장, 알오티씨는 학군장교라고.
학군장교고, 학사장교.
네. 네.
어, 그 진해에서 근무해요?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에서?
네.
부산에도 해군이 있어.
작전, 작전사가 있습니다.
작전사?
네.
아, 나는 저, 제조업이에요. 유리, 특수 유리 만들 제조업.
안산에서 오셨네요.
집은 서울이고, 공장이 안산.
서울이시구나. 아,
그래서 제가 대표, 그 회사 창업주예요.
아,
이십이 년 전에 제가 창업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유튜브 주소도 그냥 우리 회사 이름 삼성테크노글라스.
아,
내가 그냥 그, 저 만든 회사니까 회사 홍보도 할 겸, 또 내 인생 기록도 할 겸, 그 유튜브 주소가 블로그 주소도 내가 똑같아.
네. 음, 네.
삼성 테크노, 이게 삼성 테크노글라스랑 나랑 동일체라고 보시면 돼.
아,
<laughs>
아,
이게 저, 저, 이, 나이 육십 대다 보니까 인생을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되겠다.
지금 네. 아,
그게 돈보다 더 중요하다. 기록, 세상에 두 사람, 두 부류가 있더라고. 기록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있고, 죽을 때까지 기록 못하는 사람이 있어.
네. 아,
그, 그 기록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는 일기를 쓰잖아요.
네.
일기 쓰듯이 유튜브도 이렇게 쓰는 거다, 이거죠.
아,
그걸 할 줄 아는 사람이 있고, 평생 가도 일기 하나 안 쓰는 사람이 있어.
그쵸.
그 사람은 이게 유튜브도 블로그도 아무것도 못해.
음,
이게 그런 사람은 죽어도 뭔가 아무 흔적이 없어. 그래서 나는 이제 요, 내 요 동영상 이런 거 찍어가지고 우리 손주하고 우리 증손주하고 내 죽고 없더라도 우리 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목소리 어땠나, 또 인생 철학이 어땠나, 저기 어떻게 사셨나, 그, 그거 이게 남겨주는 거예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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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저 틈날 때마다 찍어가지고 또 그 애들한테 도움이 되는 이야기도 좀 해주고.
네.
아직 저, 저, 뭐 태어나지도 않았지만은 <laughs> 미래에 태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걸 미리 이렇게 이제 하면 좋잖아, 그죠?
아, 네. 그쵸.
그, 그 이거 가치는 내가 한 이십 년 후에 나이 한 팔십이나 됐을 때 가치가 있을 것 같아.
음.
안 그러면 한 오십 년 후에 내 죽고 나서 우리 이제 증손주가 이제 보고는 할아버지가 지리산 가서 유튜브 찍었네.
<laughs>
그때 유튜브라는 게 있었네.
아.
그래가지고 유튜브 그때 <laughs> 그, 그 시대 한 오십 년 후에는 유튜브보다 더 나은 게 있을런지 몰라, 그죠?
<laughs> 그쵸.
뭐 어떤 게 있을까?
글쎄요.
근데 백 년 전에 있던 사진이나 지금 사진이나 백 년이 지나도 그 값어치가 비슷하잖아요.
네. 네.
유튜브도 그럴 것 같아. 그때도 뭐 화소는 좋아지고 화질은 좋아질지 모르지만은 동영상은 내가 똑같을 것 같아.
네.
예? 사진처럼. 그, 그때는 그게 완전 저 역사가 되는 거지, 역사. 그거 어떻게 돈으로 살 거야. 그게 딱 한번 딱 지나가면 끝이거든요.
네.
딱 그때만 딱 할 수 있어요.
음.
결혼했어요?
네네.
그, 그 애기들 이렇게 동영상도 찍어주고, 또 같이, 어, 저, 어, 뭐 생활 이렇게 같이 여름 휴가 같은 거 가는 거, 이런 거 찍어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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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냥.
네. 네.
아빠가.
<laughs> 맞습니다.
어? 또 내 나이 되면은 또 혼자 또 이렇게 여행 가는 것도 찍고, 그렇게 저 벤치마킹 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내가 와서 구독하면서 뭐 찍었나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안전 산행하십시오.
<laughs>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직도 이만큼 남았다. <laughs> 해군 장교야. 장교가 자기 관리를 잘하구나. 아유, 마흔두 살이면은 참 좋은 나이다. 비 오겠지? 됐어. 아.